그야말로 누가 더 아름다운 표현으로 손흥민 선수를 극찬할 수 있는가에 대한 경쟁. 지금 유럽의 모든 매체들은 손흥민 선수에 대한 극찬 경쟁에 돌입했습니다. 유로스포츠는 손흥민 선수를 Man of the Match로 선정하면서 프랑크푸르트는 전반전 손흥민의 화려한 십오 분에 아무 대응을 하지 못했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으며 손흥민은 해트트릭도 달성할 수 있었지만 훌륭한 선방에 막혔다. 현재 세계 축구계에서 손흥민보다 더 나은 선수는 거의 없다라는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이에스피엔 역시 최고 수훈 선수로 손흥민 선수를 지목하면서 토트넘 포워드 손흥민은 센세이셔널했고 시즌 초반 슬럼프는 먼 기억처럼 보이게 만든 경기였다. 해트트릭을 할 수도 있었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익스프레스도 손흥민 선수가 마스터 클래스에 올랐다면서 손흥민이 공식적으로 돌아왔다. 지난 레스터시티전에서의 해트트릭은 우리가 알고 있는 한국 선수 손흥민이 무엇을 할 수 있는 선수인지 감칠맛 나게 보여주었다면 오늘 밤 그는 그가 여전히 최고의 선수란 것을 멀티골로 보여주었고 이제 진정 최고의 모습으로 돌아왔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런던 월드는 손흥민은 멋진 팀의 버팀목이었고 이 세상 수준을 벗어난 모습을 보여주었다 평가했는데요. 풋볼 런던 또한 손흥민 선수에게 평점 구 점으로 최고 평점을 선사하면서 오늘 손흥민 선수는 그를 상대하다가 퇴장을 당한 투타에게 악몽을 선사했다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현지 해설가들과 전문가들의 평가도 줄이어 나오고 있는데요. 비비씨가 전하는 영국의 유명 해설가들의 평가는 그야말로 손흥민 찬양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비비씨는 헤드라인으로 손케라인에 대한 부분에 주목하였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케인과 서로 간에 정말 잘 이해하고 있다고 인터뷰한 부분을 전하고 있습니다. 독일 축구 전문가 라파엘 호그니슈타인은 손과 케인 조합은 정말 놀랍다. 손흥민은 자신감을 갖고 플레이하고 있으며 이는 토트넘이 콘테 스타일에 어떻게 적응했는지에 대한 증거이다. 그들은 막을 수 없다 라고 말했고, 손흥민 찐사랑 전문가 피터 크라우치도 손흥민은 이번 시즌 비판을 받았지만 그에 답하고 있다. 그는 기분이 정말 좋아 보인다 라고 평가했으며, 토트넘 레전드 출신의 해설가 글렌 호들은 이번 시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잊어라. 손흥민은 날카로워 보였고 거기에 도달하고 있다. 이는 그가 찾던 자신감이다. 그의 발리슛 기술은 환상적이었고 우린 그가 해트트릭을 할 것이라 생각하고 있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전 잉글랜드 미드필더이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출신의 오웬 하그리브스는 손흥민은 정말 너무 잘한다. 손흥민은 축구계에서 약한 발 최고의 피니셔다. 그의 발리슛은 더할 나위 없었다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브닝 스탠다드 역시 손흥민 선수에게 최고 평점을 부여하고 최고의 모습으로 돌아왔다 평가했으며, 스퍼스 웹은 눈부신 전반전을 치른 손흥민이 클래스는 영원하다는 것을 증명했다 평가했습니다. 더 선은 짧고 굵게 수요일 밤 한국의 손흥민은 완벽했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가디언의 평가도 흥미로웠는데요. 팔십오 분간 이런 손흥민을 상대한 프랑크푸르트 선수들에게 동정심마저 느껴졌다 평가했습니다.
또한 독일 매체들의 평가도 궁금하실 텐데요. 이들의 평가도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분데스리가 뉴스는 일본 선수 카마다 다이치가 선제골을 넣은 후 프랑크푸르트는 손흥민의 쇼를 목격해야 했다 전하였는데요. 특히나 믿을 수 없는 왼발 발리슛에 대해 극찬하면서 프랑크푸르트 골키퍼 트랍의 영웅적인 선방이 아니었다면 몇 골이나 더 들어갔을 것이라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프랑크푸르트 현지 매체들과 독일 매체들 대부분이 에이피통신의 보도를 인용하여 프랑크푸르트는 열심히 싸웠지만 토트넘을 상대로 한계에 다다랐다며 손흥민과 케인이 그 한계를 느끼게 해버렸다 전하고 있는데요. 스포르트원은 구체적으로 프랑크푸르트가 한계를 느낀 지점에 대해 정확히 묘사하고 있는데 그 중심에 손흥민 선수가 있었습니다. 기사 본문 중에 오늘 가마다 다이치의 선제골을 도운 프랑크푸르트의 주장 세바스티안 로데의 인터뷰 내용이 있었는데요. 그는 경기 종료 후 인터뷰에서 우리는 초반 경기를 잘 시작했고 밀어붙이려고 했지만 빠른 손흥민을 수비하는데 문제가 있었다라고 밝힌 부분이 바로 그것입니다. 프랑크푸르트 지역지는 최고의 수훈 선수로 골키퍼 케빈 트랍을 선정하면서 손흥민을 상대로 좋은 세이브를 기록했으나 손흥민의 다른 두 골에 대해선 무력했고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었다라고 평가한 것만 봐도 손흥민 선수가 프랑크푸르트 선수들에게 얼마나 큰 공포를 선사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에 대한 극찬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팀의 세 번째 골이자 손흥민 선수의 두 번째 발리슛 골은 숨막힐 정도의 아름다움을 선사했다는 극찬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이리시 이그제미너는 호이비에르의 크로스를 받은 손흥민의 왼발 발리 마무리는 숨이 막힐 정도였다면서 트랍 골키퍼는 공이 지나가는 것을 그저 바라만 볼 수밖에 없었다 평가했습니다. 비티스포츠는 골이 들어가자마자 트윗을 통하여 손흥민의 발리슛은 절대적인 벼락 같은 골이라고 설명했으며 기브미 스포츠 역시도 손흥민이 수요일 저녁 벼락과 같은 발리슛으로 그물을 거의 날려버릴 뻔했다면서 심지어 손흥민의 이 발리슛은 약한 발인 왼발로 완벽한 스트라이크를 보여준 것이었다며 놀라워했습니다. 호스퍼 에이치큐 또한 손흥민 선수의 발리에 대해 진정한 아름다움이라 표현하였으며 골닷컴은 아름다움을 넘어 잔인할 정도의 일격이었다 평가했습니다. 오늘 손흥민 선수의 맹활약은 더 깊은 의미가 있는 것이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벤트로네 코치에 대한 홈에서의 추모식이 있는 경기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경기력으로 팀의 승리를 이끌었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데요. 경기 중 골을 기록한 손흥민 선수는 벤트로네 코치를 추모하는 세리머니를 한 것은 물론 경기 종료 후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이렇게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는 어떤 챔피언스 경기보다도 일본에서 큰 관심을 가졌었죠. 프랑크푸르트의 가마다 다이치와 하세베 마코토라는 일본을 대표하는 두 명의 선수가 뛰었기 때문이었는데요. 특히 하세베 마코토는 손흥민 선수의 돌파를 막던 중에 두 번째 경고를 받고 퇴장을 당했어도 할 말이 없었을 거라는 일본 네티즌들의 솔직한 평가가 눈에 띄었습니다. 가마다 다이치의 챔피언스리그 첫 골 소식을 전하는 기사에서 일본 네티즌들은 하세베는 손흥민을 막다가 파울을 하며 스스로 다쳤기 때문에 브루네끼는커녕 그 플레이에서 두 번째 옐로우 카드가 나오지 않아서 다행이었다. 경기 내용은 점수차 이상의 격차가 있었고 골키퍼 선방이 아니었으면 전반에 이미 끝난 경기였다. 점수차 이상의 실력차였다. 하세베는 손흥민을 너무 자유롭게 했고 방어를 열심히 했지만 레드카드가 나와도 어쩔 수 없었구나 싶었다. 손흥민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었다. 손흥민의 완전 부활이다. 이날 슛 여섯 개가 모두 유효슛이었다. 골키퍼의 분투로 해트트릭은 안 됐지만 두 번째 골은 주발도 아닌 발로 슈퍼발리였다. 손흥민의 돌파로 프랑크푸르트 수비는 카드 트러블에 걸렸고 하세베도 주심이 봐주지 않았으면 퇴장 가능성이 높았다. 가마다가 눈에 띈 것은 득점과 손흥민의 해트트릭 저지 블록뿐이었고 이날은 킥의 정밀도도 나쁘고 하세베는 기본적으로 케인에 완전히 압도되어 마지막엔 왜 퇴장당하지 않았는지 의문일 정도였다. 오늘의 결과는 손흥민과 가마다의 차이였다. 그 외 열 명씩은 거의 호각세였고 손흥민과 가마다 간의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프랑크푸르트는 졌고 토트넘은 이겼다. 하지만 아무래도 상대가 세계적인 슈퍼스타니까 가마다가 실망할 필요는 없다. 확실히 손흥민보다 위인 스트라이커는 한 손에 꼽는다. 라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두 팀 간의 일 차전에서는 케인을 완벽히 봉쇄한 하세베였기에 프랑크푸르트는 뼈아픈 부분이었는데 이 부분에서 콘테 감독의 전술 변화가 눈에 띄었는데요. 지난 일 차전에서는 좀 더 득점에 집중하는 구 번 자리에 있던 케인을 토트넘이 가장 잘하는 전술인 십 번 자리에 놓고 손흥민 선수가 상대 뒷공간을 파고들게 하는 전술로 회귀하면서 프랑크푸르트 수비수들이 감당하지 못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아니 정확히 말해서 프랑크푸르트 선수들의 한계였다는 독일 매체들의 평가처럼 알고 있다고 해도 막아지는 것은 아니었기에 하세베를 비롯한 상대 수비진들의 붕괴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더해 손흥민 선수와 아직까지 좋은 호흡이 아닌 페리시치를 기용하지 않은 점에 대해 콘테 감독을 칭찬하고 싶은 마음인데요. 반대로 하나 꼬집어볼 부분은 손흥민 선수가 아름다웠다는 것이지 토트넘의 승리 과정 자체가 아름답지만은 않았다는 점입니다. 초반부터 마치 홈경기인 것 마냥 밀어붙인 프랑크푸르트에 휘말려 다이어와 에메르송 등의 선수들은 엉망진창이었고 오늘 손케 콤비, 더 구체적으로는 손흥민 선수가 팀을 승리로 이끄는 슈퍼플레이로 멱살 잡고 승리로 이끌어서 망정이지 사실 마지막까지 위험한 경기였다고 보는 것이 더 정확할 것입니다. 오늘과 같은 폼을 보이는 손흥민 선수를 볼 때면 세상 어떤 팀이라도 두려움에 떨 것 같은데요. 전문가들은 월드 클래스의 기준을 논할 때 일시적 폼 저하는 있어도 다시 회복하는 회복 능력을 많이 이야기하고 또 하나의 기준으로는 얼마나 큰 경기에 강하냐를 논하기도 합니다. 아마 이 두 기준에 있어 오늘 손흥민 선수의 경기력은 두 가지 기준 모두를 너끈히 충족시킨 최고의 경기였다고 당당히 말하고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